아, 시청자 여러분, 여기는 함백산 금대봉. 어, 오늘 계속 눈이 내리고 있는데 이 산간지방에 대설주의보 요리 가면은 함백산, 은대봉, 금대봉 이렇게 돼 있죠. 왼쪽으로 금대봉이 약 일 점 이 킬로미터, 함백산이 오 점 육 킬로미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자, 올라온 김에 무지하게 지금 눈이 많이 오고 있는데, 자, 조금만 놀러 가가지고 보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야, 야, 멋지네, 멋져. 아이고, 이거 봐. 야, 오, 아이고, 대단하구만, 대단해. 야, 완전 설국이네. 완전 설국이야. 아, 멋져, 멋져. 멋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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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 야, 조금만 더 올라보고 가야지. 아, 아이고. 자, 산길엔 흰 눈이 쌓이고 설화는 피어나. 아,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야, 야, 눈꽃이 피어 사방이. 아, 멋있네, 멋있어. 아이고, 아, 세상에 이렇게 멋있을 수가 있나. 야, 네네, 네네, 네네. 야, 자, 도깨비도 여러분 자주 보기 어려운 그런 설경입니다. 자, 산골에 에, 살고 있지만 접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명장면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데, 자, 산골 사는 사람의, 야, 특별한 경험. 야, 정말 좋네, 정말 좋아. 아이고야.
이거야말로 완전히 아름다운 금대봉 등산로 따라. 아, 아이고, 야, 멋진 설경이 화면에 가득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정말 예술이지 예술이야. 야, 도깨비도 보기 힘든 그런 풍경이 나오고 있는데, 야, 흰 눈의 세상이, 자, 일종의 겨울 왕국처럼. 아이고, 야, 멋있게 펼쳐지고 있네. 야, 자, 오늘 산길에 눈도 많이 오고, 아, 아름다운 풍경이 그냥, 아, 너무 좋아. 아이고야. 눈 내리는 밤은 언제나 참기 힘든 지난 추억이 가슴 깊은 곳에 숨어서 나를 생각하게 하는데, 어두운 미로 속을 헤매던 과거에는 내가 살아가는 거의 몰랐지만. 자.